특검 수사의 목표가 내란 동조당인데 참으로 죄송하지만 우리 당의 국회의원 한 분께서 특검 조사를 받으시고 우리 당내에 내란 동조 세력이 아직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에 대해서는 굉장한 유감입니다. 특검의 목표가 우리 당에게 내란 동조당이라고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데 우리 당의 최다선 의원께서 우리 당내 내란 동조 세력이 있다고 하면 그러면 이게 이적 행위 아니겠습니까? 아니, 우리 당에 계엄 동조자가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우리 당에 유력한 지도자 중에 계엄 동조하는 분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계엄 다 반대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물어보면 또 반대하시죠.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이게 결국은 우리 당을 피멍들게 만들고 궁극적으로 해산시키는 근거가 될지도 모릅니다. 진짜 우리 당 한번 해산되고 정말 그 피눈물 나는 결과를, 그 결과를 한번 보고 그리고 망고역적 소리를 들어야 그때 정신 차리겠습니까?